안녕하세요. 하이잭 영어연구소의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십육 년 고일 십일월 모의고사 수업 진행 중이고요. 삼십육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의 순환인데요. 좋은 그림이 하나 나와 있어요. 그렇죠? 뭘까요? 한번 같이 보고 그림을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죠. Why does garbage exist in the human system but not more broadly in nature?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왜 인간의 시스템에서는요 쓰레기가 존재하는데, 그죠? 그런데 음, 자연 상태에서는 더 널리 존재하지 않는가 이 말이죠. 그러니까 더 널리라는 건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왜 인간들이 사는 세상에서는 쓰레기가 존재하고 막 처리하는 것도 골칫덩어리고 막 이런데 왜 자연 상태에서는 그것이 발생하지 않을까? 자, 요거를 우리가 대충 알고는 있어요. 한번 보죠. 자연은 제일 중요한 것은 이 harmony라는 거예요. 조화라는 거죠. 자연은 아름다운 시스템 체계의 조화이다. Whereby every system's output, 자, output과 input 알아두세요. 어, input은 입력이에요. 그러니까 집어넣는 거고 output은 산출, 빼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시스템의 산출과 어, 산출이요, 유용한 인풋이 된대요. 입력이 된대요. 다른 시스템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누가 뭘 하나를 버리면, 쉽게 말하면 배설물들, 그렇죠? 동물이 배설을 하면 그것은 땅이 가져가서 박테리아가 잘 유용하게 쓰죠. 그죠? 나무에서 열매가 떨어지거나 잎이 떨어지면 그것을 또 동물들이 와서 먹죠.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알겠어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는 어법 좀 봐둬야 되는데 일단 whereby 는 그냥 where이라고 생각하세요. 똑같습니다. 예. 뭐 조금 다른데요. 뭐 고등학교 수준에서는 큰 차이가 없으니까 둘 다 가능하다고 보시고 위치가 안 된다. 그것만 좀 알아둡시다. 왜냐하면 뒤에 있는 문제가 완벽하거든요. 모든 시스템의 산출물은 다른 시스템들의 유용한 인풋이 입력물이 된다. 이렇게 완벽한 문장이죠. 알아두시고 other 다음에 복수명사, 예, 알아, 나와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Acorn이라고 하는 것은 도토리죠. That falls from a tree. 어떤 나무에서 떨어지는, fall은 떨어지다는 뜻이고요. Acorn 이렇게 관계대명사 that이 나왔고요. 요거는 which로 바꿀 수 있겠죠. 관계대명사니까. 이것은요, 중요한 투입물이다. Squirrel을 위해서. 누가 먹, 먹습니까? 도토리를 그 다람쥐가 먹죠. That eats it. 이것을 먹는 다람쥐가 되겠죠. 역시 that도 관계대명사가 됐고요. 오케이. The byproduct, 이거는 부산물이에요. Of the delicious meal. 이 아름 이 아름다운이 아니라 맛있는, 그죠? 맛있는 음식. 여기서 맛있는 음식은 도토리가 되겠죠. 이것의 부산물. 그럼 뭐겠습니까? Squirrel이 하는 배설물이 되겠죠. 그죠? Poop은 이제 뭐 똥, 예, 이렇게 되겠죠. 아무튼 이것은 중요한 입력물이 됩니다. 투입물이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Microbe는 미생물이죠. That consume it. Microbes는 여기서는 복수 형태잖아요. 지금 보면은 squirrel 단수니까 it, 그다음에 acorn 단수니까 falls인데 여기서는 뭐 microbes가 복수니까 consume에 s가 안 붙어 있죠? 예, 이거 잡아둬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소비하는 미생물들에게 아주 중요한 투입물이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서로 순환이 되고 있다. 순환. 네.
볼까요? 여기 보면은 예, 씨오투를 방출하고 얘가 씨오투를 먹고요. 그렇죠? 얘가 어, 씨오투를 동물들이 씨오투를 방출하고 씨오투가 와서 다시 어, 나무들이 이것을 흡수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흡수한 다음에 씨오투를 하고 오투를 방출해주죠. 그렇죠? 산소를 숨 쉴 수 있도록. 예, 그런 거죠. 계속해서 연결이 된다. 아웃풋과 인풋이 서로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 그것이 이 글의 핵심이에요. 자, 그 다음. 자, 그러면 어, 이 미생물들도 또 뭔가 산출물을 내겠죠? 예, 그것이 뭐냐 하면 rich humus and rich soil. 어, 풍부한 부엽토와 풍부한 토양이 되겠어요. 자, 이런 것들이요. 이러한 부산물이 is in turn, 그 다음에는 이런 뜻입니다. in turn은 그 다음에는 the very material from which a new oak tree may grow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나무, 참나무가요. 새로운 참나무가 자라날 수 있는 예, 그런 아주 중요한 material, 물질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아시겠어요? 예, 그렇게 알아두시고 여기도 어법 첫 번째. 어, very라는 것은요, 어, 매우란 뜻도 있지만 바로 그라는 의미, very가 형용사로 쓰일 수가 있어요. 음, 부사로 쓰이면 매우란 뜻이지만 형용사로 쓰이면 바로 그, 오케이? 그래서 바로 그 물질이다. 어떤 물질이냐 하면 나무가 자라날 수 있는 건데 여기 from에 주의하세요. 왜 from이 나왔는지를 아셔야 돼요. 보면은 어, new oak tree may grow, 앞에 생략할게요. From the material이죠. 그렇죠? grow 다음에 바로 명사를 쓸 수가 없어요. grow는 자동사기 때문에. 그래서 자동사 뒤에 이 grow라는 자동사 뒤에 선행사를 갖다 붙여야 되는 거잖아요. 원래 앞에 선행사가. 그렇죠? 이 물질로부터 자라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는 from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원래 문장을 바꾸면 from the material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해 가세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으면 다시 한번 볼게요. 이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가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내가 확인을 하고 싶다. 이게 좀 어렵죠? 전치사가 붙어야 되냐 안 붙어야 되냐 이것을 알고 싶을 땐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 선행사 있죠? 그 다음에 which 있어요. 그 다음에 문장이 있단 말이에요. 요 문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문장 뒤에다가 선행사를 갖다 붙여보세요. 갖다 붙였을 때 전치사가 없어도 되냐 안 되냐를 따져보라는 거죠. 이해가세요? 갖다 붙여보면 new oak tree may grow the material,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grow가 뭐 material을 목적어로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grow from the material 이렇게 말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세요? 이런 경우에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즉 전치사가 필요한 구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된다는 거죠. 알겠어요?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은 따라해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쓴 다음에 뒤에다가 이 아, material을 갖다 붙여보세요. 그리고 from을 그 material 앞에도 넣어보시고 두 문장을 써놓고 비교해보세요. 뭐가 더 맞는 문장인지. 알겠죠? 예, 그렇게 가는 겁니다. 아무튼 여기 엄청 중요하고요. 다음. 이산화탄소죠. That squirrel breathes out. 자, breathe라는 단어죠. 요거는 breath 이렇게 되면 명사죠. 이거는 발음도 breath가 되는 거고 이건 숨, 호흡이라는 명사고요. 뒤에 e가 붙으면 발음도 breathe예요. breathe가 되고 동사도 숨 쉬다, 호흡하다라는 동사가 됩니다. 보시면 이산화탄소가 네. 오늘 좀 용량이 커가지고 예, 좀 말을 좀 안 듣네요. 다시 보죠. breathe out이라고 하는 것은 내뿜는 겁니다. out이니까. 그래서 호흡해서 내뿜는 이러한 이산화탄소조차도, 오케이? 조차도 그래서 what that tree may breathe in이에요. 그러면 이 나무가 호흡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들여 마시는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이해가세요? 그럼 쉽게 말하면 다람쥐가 이산화탄소를 내뿜는데 이것이 산출물이죠. 아웃풋이죠. 이것을 나무가 들이마신다. 이게 인풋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든지 다 아웃풋과 인풋이 서로 조화롭게 연결되어 있는 곳이 바로 자연 상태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음. 여기 좀 별표 칠까요? What that. 여기서는요. what은 일단 앞에 선행사가 없으면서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일 때 나오는 거죠. 그래서 in으로 끝났잖아요. 어, 뒤에 당연히 불완전하잖아요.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that은 관계대명사 이런 게 아니라 that tree 요거를 꾸며주는 형용사예요. 그냥 지시 형용사라고 하죠, 이런 것을. 그러니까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예, 시험에 what이냐 that이냐 고르면 나, 나올 수가 없다는 거죠. 알겠어요? 그래서 확실하게 알아두세요. what은 여기서는 의문사, 관계대명사 역할하는 의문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that은 이 의문사의 주어, 그러니까 이 트리를 꾸며주는, 주어를 꾸며주는 그런 형용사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된다. that은 접속사도 아니고 관계대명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형용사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스펠링 breathe s가 붙어있다. 요거 요거 s가 붙어있고 여기는 e가 붙어있다. 예, 알아두시고요. 자, 이러한 사이클이요. 이러한 순환이요. fundamental reason이다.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됩니다. 어떤 이유? Why life has thrived on our planet from for millions of years니까 수백만 년 동안 어, 왜 생명이 우리의 행성에서 생존할 수 있었는지, thrive라고 하는 것은 번창하다, 생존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번창할 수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근본적인 이유이다. 뭐가요? 하모니가. 그쵸? 인풋과 아웃풋의 조화가. 오케이? 자, 여기는 먼저 어, reason why예요. 이건 관계 부사죠. 예, 관계 부사는 뒤에 완벽한 문장이 와줘야 돼요. 그래서 보면 주어, 번창했다, 완벽한 문장 이 자체로. 그렇죠? 어, thrive는 자동사기 때문에 동사만 있어도 완벽한 문장이 됩니다. 일형식 문장이에요. 그 다음에 thrive라는 단어는 번창하다라는 뜻이고요. 이거는 prosper, 이거 하나만 알아둘게요. 번영하다, 번창하다. 이 정도만 알아둘게요. 자, it is like the, 이것은요, ancient symbol. 어떤 고대의 상징과 같다. 어떤 상징이냐면요. Depicting a snake or dragon eating its own tail. 볼게요. 현재 분사가 두 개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꾸며주고 이렇게 꾸며줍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꼬리를 먹는 뱀이나 용을 묘사하는 상징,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알겠어요? 여기 밑에 보면 이 그림이 있죠. 이 용같이 생긴 이 용이요. 자기의 꼬리를 먹고 있죠. 이게 무슨 상징이다? 계속 먹으면 또 자기가 살아나고 먹으면 살아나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뭐 메비우스의 띠같이 생겼는데 그거랑은 조금 다르겠죠. 아무튼 네. 보시면 되고요. Nature truly, 자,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요, 진실 진짜로 is a constant cycle. 빈칸 문제 나올 가능성 아주 있습니다.
이렇게 constant cycle은 지속적인 순환이다. 뭐에? consuming itself예요. 이것도 itself가 중요해요. 자기. 왜냐하면 여기서 itself가 가리키는 게 nature거든요. 같은 거죠. 주어랑 목적어랑 같으니까 self를 썼다는 거, 재귀대명사 썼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기 스스로를 소비하는 지속적인 순환이다. 진짜로. 결국에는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죠. 오케이? 예, 여기서는 어법이 좀 중요합니다. 어법이 좀 중요한데요. 첫 번째 whereby 그냥 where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other 뒤에는 복수명사 알아두시고 또 very는 바로 그라는 형용사라는 거고 from which 엄청 중요해요. From which는 from이 여기로 갈 수도 있어요. grow from으로 갈 수 있어요. 맨 뒤로. 오케이. 그리고 앞에는 from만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어쨌든 간에 from이 있어야 된다는 거, 예, 없으면 안 되고요. What that 여기서 what은 그냥 관계 대명사 what이고요. 그 다음에 that은 형용사라는 거. 예, 그러니까 둘 다 있어야 돼요. 생략하면 안 돼요. Why는 완벽한 절이니까 why 되고 for which 가능합니다. 예, why 대신에는 for which. 예, 요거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defeating과 eating이 현재를 현재 분사로서 꾸며주고 있다는 거 마지막 문장에서 itself까지 알아두시고 constant cycle 이거 중요해요. 지속적인 순환이다. 예. 어휘는 하모니, 그렇죠? 자연의 하모니, 그 다음에 지속적인 순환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 네, 여기까지 삼십육 번도 중요한 시험에 낼 게 많은 지문이니까 열심히 공부하셔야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삼십육 번 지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